조객살이 들어요. 상복 입을 수. 조문하고 나서 오히려 뜻밖의 재수 있거나 좋은 일 생길 수도 있어요. 하던 것도 조금만 더 잘하잖아. 그럼 박수 받아. 잘 안 풀리고 울 일 있는 분들은. 네, 안녕하세요. 도리천궁의 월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돼지띠에 대해서 얘기하려고요. 우선은 돼지띠들은요, 조객살이 들어요. 상복 입을 수. 누가 집안에 누가 돌아가시거나 직접 상복 입을 일이 생겨요. 그리고 전반적으로는 새로운 일, 움직일 일, 어떤 문서 잡을 일이 있으면 보류하세요. 보류했으면 좋겠고, 대기하고 기다렸다가 다음 기회를 노려라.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고, 아까 조객살 든다 그랬잖아요. 다 조문할 일 많은데 오히려 뭐 어떤 분들은 상문살 들어서 상가집 가면 안 좋다 그랬잖아. 이분들은 뭐 조문하고 나서 오히려 뜻밖의 재수 있거나 좋은 일 생길 수도 있어요. 항상 극과 극은 또 통할 수 있거든. 그리고 전반적으로 음력으로 정월달, 이월달은 매사 조심하세요. 그리고 음력 정월달에는 망신수 들어오거든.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새롭게 시작하는 정월달, 이월달 초반부터 조심하고 가야지. 그리고 인연 있는 띠는요, 범띠, 토끼띠, 양띠고요. 그리고 돼지띠한테 용띠는 안 볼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어쩌면 좋아. 만나면 괴롭다. 어떤 인연법에 얽혀 있겠지, 용띠들. 그리고 뱀띠, 원숭이띠는, 잔나비띠는 양의 탈을 쓴 늑대들이야. 그래서 손해볼 수 있거든. 그래서 잘 살펴보고, 겉으로 재주 많고 잘하고 친절하다고 다 귀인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말 뭐 천사의 탈을 썼는지 양의 탈을 썼는지 겪어보면 알겠지만 꼭 맛을 봐야 알아. 어떤 낌새가 있으면은 그냥 발을 빼거나 그 거리를 뒀으면 좋겠어요. 이분들은 잘 안 풀리거나 답답하면 용궁 가서 많이 비세요. 물에 가서 빌든 조상님 찾으면, 할머니 찾으면 그분이 도와줄 거야. 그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하세요. 아셨죠? 다 제가 이제 나이대별로 정리해봤거든요. 열다섯 살 돼지띠, 엄마 쪽으로 문제가 생겨. 음, 아이지만. 그래서 엄마가 아프거나 아니면 이혼을 해. 그러면 애한테 우울하겠지. 그래서 이제 부모의 문제가 생겨서 조금 우울할 일이 있다. 다 스물일곱 살 돼지띠, 하는 일에 신중을 기해라. 일의 성과나 인정받을 일이 있어. 하던 것도 조금만 더 잘하잖아. 그럼 박수 받아. 아, 정말 전문가 같아. 너무 잘해. 이런 소리 들을 수 있거든. 그리고 연구하는 직업이라면, 연구원이라면 어떤 프로젝트의 완성이 있어요. 성과가 크다고 봐야지. 그리고 서른아홉 살 돼지띠, 다 새로운 일 벌리지 말고 기회 노려라. 그리고 주변 사람 관리 잘해라. 왜냐하면 지금은 아니지만 언제든지 귀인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서른아홉 살 돼지띠들 주변 사람 어떤 관계가 잘 유대관계가 좋았으면 좋겠고, 이분들은 언제든지 나를 도울 수 있는 그중에 귀인이 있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요. 그리고 오십한 살 돼지띠, 결혼한 사람은요 부인 쪽으로 문제가 생겨요. 음? 그리고 처갓집에는 곡소리가 나고요. 처갓집에는 안 좋은 일이 생긴다는 얘기지, 곡소리는 뭐 누가 다 죽는다는 얘기가 아니야. 그래서 부인이나 처가 쪽에 문제가 분명히 생기는 게 다 오십한 살 돼지띠들. 그래서 부인한테 문, 문제가 뭐가 생기겠어? 상처할 일이 있거든. 갑자기 아프거나 사고당해서 돌아가실 수 있어요. 이별수 찍을 때 얘기했잖아요. 정말 어, 무섭고 두렵다고. 그 중에 한 분이 오십한 살 돼지띠들이야. 특히 남자분들. 그래서 부인의 문제가 생기거든. 그래서 어디 아프면은 빨리 가서 치료받고요. 부인 쪽이. 또 뭐라 그럴까, 어디 여행 갈 일 있으면 동행 안 하고 안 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처가, 처갓집에 어떤 안 좋은 일 있으면 솔선수범 해야지. 분명히 안 좋은 일 생기고요. 다 이사수는 들었어요. 이사하는 건 좋습니다. 그리고 육십삼 세 돼지띠. 뜻밖의 재수가 열린다. 주변에 악연이 정리가 되고요. 주변에서 돕는 사람들이 생겨요. 심성 자체가 천사인 분들이 많아. 좋은 사람들. 그래서 남들 많이 도와줬는데 실속은 없었을 거야. 그러다 보니까 시간 지나고 어느덧 육십이 넘었거든. 육십삼 세야. 다 드디어 이제 대기만성 때가 됐어요. 그래서 안 좋은 사람들은 추려져서 떨어져 나갈 것이고, 그분들의 인성이나 성격이나 성품을 보고서 또 운도 들었으니까 몰려들 거야. 이럴 때 조력자나 사업 파트너 찾아서 하고 싶은 거, 여지껏 노하우 있을 거 아니야. 육십 평생에. 그런 노하우 찾아서 사업하셔도 망할 일 없어요. 단 신심은 있어야 돼요. 이런 분들은. 그리고 일흔다섯 살 돼지띠, 큰 투자하면 낭패 볼 일이 있거든. 그래서 주변에 지인이나 먼 친척들 누가 돌아가실 일 많아. 자주 왕래할 일 있고 상가집 갈 일 많을 거야. 그렇지만 조문하면서 뜻밖의 재수도 있다 그랬잖아. 음, 가셔도 해는 없습니다. 가셔도 돼요. 그리고 여든일곱 살 돼지띠, 어, 문서에 변화가 생기거든. 뭐 재산 정리하거나 재산을 분배하거나 나눠줄 일이 있어요. 줄 수 있으면은 정리해서 주세요. 주변 정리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올해 돼지띠들 잘 안 풀리고 울 일 있는 분들은 용궁줄에 빌든 할머니 전에 미리라도 빌고 가시고, 그리고 특히 이제 오십한 살 돼지띠 분 부인이 어디 아프면 빨리 치료받거나 검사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고요. 어떤 여행 같은 거 안 갔으면 좋겠고요. 이사할 일 있으면 이사는 좋은 방향으로 가세요. 이사 잘못 가서 부인이 잘못되는 건 아니에요. 다 돼지띠 분들 잠자는 머리 방향은 동쪽이 좋고요. 또 학생, 수험생 책상 방향은 서북간이 좋아요. 올해 상복 입을 일이 있다 그랬잖아. 전 슬픈 일이지. 근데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이 돌아오는 거니까 감수하고 가셔야 되고, 갈 일 있으면서 또 뜻밖의 재수도 있다 그러니까 다녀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돼지띠 얘기했습니다. 지금까지 열두 띠 얘기했고요. <laughs> 저 개인적인 견해도 많았고요. 또 통계도 있었고요. 또 신령님한테 받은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쁜 얘기만 했다고 또 뭐라 그러지 마시고 재미와 흥미와 참고로 삼으시고 어떤 보탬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까지 열두 띠 얘기했고요. <laughs> 도리천궁의 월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